네, 헬릭스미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헬릭스미스가 최근에 이제 조금씩 조금씩 주가가 좀 올라오고 있거든요. 네, 한번 보실까요? 네, 삼천이백칠십 원까지 좀 올라왔는데, 음, 지금 이게 물려 있으신 분들 많이 있, 있잖아요. 지금 이 자리에도 많이 물려 있으시고, 네, 삼천구백 원, 네, 이 가격에도 많이 물려 있으신 분들이 좀 많이 오셨지 않았을까 생각하는데, 어, 앞으로 주가 흐름이 저는 일단 긍정적으로 보거든요. 네. 사실 이게 이제 제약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뭐 임상 이슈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좀 적은 것도 사실이에요. 예, 헬릭스미스 같은 경우에는 또 이 가문이 뭐 그 미공시 정보 이용해 가지고 좀 주가 또 장난 또 쫓고 또 이제 파생 상품에 손을 대 가지고 좀 예, 문제가 됐던 종목이기도 하고, 뭐 씨엘아이라고 해서 이제 중증 하지허혈증 관련해서 임상 삼 상이 이제 통과가 작년에 이제 됐었죠. 되긴 했는데 주가는 이제 그때 이제 관련해 가지고 칠천사백 원까지 올라왔다가 지금 이제 재료 소멸하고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찌됐든 이제 사월 구일 날 이제 이천백십오 원 저점을 찍어줬기 때문에 어, 증시 주가 방향적인 측면에서는 나쁘지 않은 상태라고 좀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이제 헬릭스미스가 어, 긍정적이다라고 보는 이유는 기술적인 영향이 좀 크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기술적으로 뭔가 이번 한 번에 좀 터지지 않을까, 네, 좀 생각이 들거든요. 왜 그러냐면 주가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칠천사백 원에서 이천백 원까지 떨어졌잖아요. 그리고 나서 현재 이제 삼천이백팔십 원까지 올라온 상태이긴 한데 추세 자체가 지금 이쁘게 떨어졌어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 이제 역배열에서 사실 이때 유월 사일 날 이제 정배열 찍고 나서 추세가 내려왔지만 정확히 이평선에서 수렴했거든요. 여기 보시는 삼십이 평선, 예, 수렴하고 나서 다시 한번 돌파 시도했다가 예, 백이십 선에서 수렴한 다음에 지금 안착한 상태예요. 근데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 그리고 여기, 여기 이 패턴을 보면은 여기가 이제 우리가 그 이평선 매매 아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지금 급등 포지션이거든요. 지금 자리에서 기술적으로 한번 싹 감아줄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최근 이제 코스피 지수나 코스닥 지수가 많이 올랐잖아요. 네, 많이 오른 건 사실이고, 기존에 이제 과대낙폭된 종목들, 예, 순환매 되면서 돌아가면서 주가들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헬릭스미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과대낙폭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물론 뭐 지금 수익성으로 전환될 수 있는 어떠한 뚜렷한 네, 모멘텀이 없는 거는 네, 사실이에요. 하지만 지금 과대낙폭된 상황에서 이평선을 수렴하고 올라가는 측면에서는 네, 긍정적으로 주가가 한번 네, 이렇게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네, 높은 자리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헬릭스미스를 접근할 때에는 우리가 어떻게 접근해야 되냐, 뭐 재료나 모멘텀은 현재는 없지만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좋은 자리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모든 종목에는 이제 그 순환율이라고 하는 순환율, 그러니까 일정 기간 거래량이 유지해야 상장 폐지가 안 돼요. 그래서 그 기관 조성자라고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 시장 조성자. 그래서 얘네들이 돌아, 돌아가면서 일정 타점에서 에, 종목들을 이렇게 한 번씩 띄워줘요. 헬릭스미스도 이제 그런 과정에 있는 종목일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어떤 좋은 재료나 예, 이슈가 있을 가능성도 예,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술적으로 현재 상당히 매력적인 자리인 것은 맞다 라고 하면 어, 저, 제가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영상 간단하게 시청하신 후에 이 부에서 자세하게 좀 설명을 이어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현재 보유 중인 종목들로 마음고생 심하시죠? 심하실 겁니다. 주식하면서 제일 어려운 점이 있다라고 하면 아마 매수하고 매도가 제일 어렵겠죠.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될지 이 부분이 제일 어려울 텐데, 만약에 말이죠, 누군가가 이러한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누군가가 이러한 고점에서 매도를 한다. 그리고 그렇게 매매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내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그 사람하고 정말 친해지고 싶은 생각 들지 않을까요? 주가는 크게 이제 두 가지로 움직입니다. 하나는 이처럼 한 번에 이렇게 쭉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긴 시간 이제 좀 침묵을 하고 어, 정부 정책이나 이제 모멘텀이 좀 확실할 때 저항 없이 이렇게 한 번에 쭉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종목은 현대건설도 있지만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종목 있죠. 에코프로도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조정 없이 이렇게 대표적으로 쭉 올라간 케이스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다른 하나는 이처럼 파동을 그리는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들은 지지와 저항을 계속 맞고 기존에 이제 매물대를 앞전 매물대가 있거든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앞전 매물대를 소화해야 할 때는 이처럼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는 패턴을 보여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한 번에 올라가는 이런 매매를 이제 추세 매매라고 하거든요. 추세 매매도 하고요. 그리고 이처럼 오리고 내림을 반복하는 파동 매매도 같이 합니다.
그래서 추세 매매를 할 때에는 보통 어떤 걸 기준으로 삼냐면요. 네, 여기 보이시는 오이평선 보이실 겁니다. 오이평선. 이 오이평선이 이탈하지 않을 때까지 갖고 가는 편입니다. 즉 여기에서 매수를 해서 네, 다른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추세가 꺾이는 이 시점까지 매도하지 않는 편이고요. 롱으로 가져가는 거죠. 파동매매 같은 경우에는 이처럼 이제 저점에서는 매수를 진행을 하고요. 이처럼 이제 고점에서는 매도를 합니다. 보통 이 매수와 매도 시점 간의 이제 간극은 어떻게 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 이평선을 기준으로 지지와 저항이 발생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네, 이 이평선과 괴리율, 그 다음에 이격 등을 파악해서 이론 가격과 실전 가격을 계산해서 매수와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다라는 근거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근거를 실제 제가 매매한 영상을 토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본 영상은 제가 오월 칠일 날, 네, 여기 보이시는 오월 칠일 날 하나투자증권을 매수할 때 영상을 촬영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때 가격은 이제 삼천사백팔십오 원이었고요. 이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그때 당시에 이제 뭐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미국에서 코인을 국가 금고에 넣는다, 이거 지금 사야 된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떨어진 부분을 이제 북극성 패턴이라고 세력들이 매집해서 피니시하는 패턴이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부분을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목표가를 제시해 드리는데 한번 보시죠.
패턴을 만들어내주고 올라가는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미친 듯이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미니멈은 여기 보시는 뭐 삼천팔백 원 정도, 높게 보면은 이제 뭐 사천사백 원, 여기가 이제 일 차 목표가, 여기가 이 차 목표가가 되는데,
자, 여기에서 이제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를 안내 드리고 있는 부분이고요. 다음 영상 한번 보시죠. 자, 그리고 나서 유월 구일 날 제가 하나투자증권 이 종목 보셨죠? 매수 오십 퍼센트 수익 이 흐름이면 아직도 기회입니다라고 설명을 하면서 목표가를 어디까지 잡는지 한번 보세요.
들이 유입이 없다라면은 기관이나 외인이 물량을 떠넘길 주체가 있다 없다? 지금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생각하는 목표가는 바꿉니다. 왜? 개인들이 더 관심을 가질 수 있을 때까지 주가를 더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생각했을 때 목표가를 어디로 잡을 수 있을까요? 그러면 그건 간단합니다. 여기까지죠. 그럼 개인들이 실질적으로 여기에
제가 여기에다 체크한 게 칠천이백 원입니다. 유월 구일 날 칠천이백 원까지 목표가를 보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실제 칠천이백 원까지 올라왔는지 차트 한번 보시죠. 그리고 나서 이때 유월 구일이거든요. 제가 영상을 찍었을 때가 유월 구일인데 어디까지 올라갔냐? 여기 칠천이백 원까지 정확하게 네, 터치를 했어요. 이날 유월 십구일 날 종가를 보시면 여기 보이시는 이때 종가가 칠천이백 원이에요.
그러니까 이 자리를 제가 정확하게 목표가를 터치를 하고 매도 신호를 드린 것이죠. 자, 내용을 정리해 보죠. 제가 매수 신호를 처음 드렸던 게 오월 구일입니다. 그리고 매도 신호를 드렸던 건 유월 십구일이죠. 정확히 한 달하고 십 일 정도가 지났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매매를 그대로 공유를 받고 따라 하셨다면 한 달 동안 발생한 수익이 만약에 천칠백이십오만 원을 매수했다라고 하면은 매도했을 때는 삼천육백만 원이 되는 겁니다. 즉 천팔백육십구만 원을 벌게 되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분들에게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제 채널을 이제 좋아요하고 구독 눌러주신 분들도 계시지만 또 많은 구독자님들께서는 위에 있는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서 제가 실전 매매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타점을 공유받고 있습니다. 뭘로? 문자로 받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처럼 지지를 받는 부분이 있죠. 네, 이런 자리에서 제가 이 종목 매수합니다 라고 실전 문자를 드리고요. 그리고 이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제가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시 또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는 다시 또 매수합니다 라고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겠죠. 결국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정확한 타점에서 사고 파는 것이 중요한데요. 앞으로도 제가 계속 실전 매매 타점을 공유해 드릴 텐데 혹시 아직 제 문자 알림 서비스를 받고 계시지 않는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시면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좀 더 구독자님들이 스트레스 받지 않고 재미있게, 예, 주식을 하는 데는 재미가 있어야 되거든요. 재미있게 예, 매수, 매도할 수 있도록 제가 타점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흐름만 지켜보셔도 되고요. 여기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헬릭스미스 같은 경우에는 뭐 십칠만 원까지 올라갔었잖아요. 그래서 다 잡을 수도 없어요. 주봉으로 해도. 그래서 이제 월봉으로 보면은 이거 이제 고점에서 이렇게 쭉 떨어졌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최근에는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어, 뭐 잘 안 보일 거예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좀 잘 보이거든요. 미세하지만 지금 이 녹색 선이 어, 육십이 평선이에요. 근데 육십이 평선과 여기는 간극이 어때요? 상당히 크죠. 간극이 큰데 어, 최근 주가의 흐름을 보면 어때요? 지금 수렴하고 나서 기술적으로 이렇게 일 차 돌파를 시도했다가 여기에서 수렴하고 이 차 상승 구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 어떻게 급등이 한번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기술적으로. 저는 이게 차트를 돌려볼 때 이 종목명을 찾아보고 돌리질 않아요. 그냥 차트를 돌려보다가 어 이거 이쁜데? 이 생각이 들면은 이제 그 종목을 보는 거예요. 종목명을. 근데 헬릭스미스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으로 돌려보고 여기 이제 여기를 이제 수렴하는 자리라고 하거든요. 근데 여기가 여러분들 이렇게 박스를 한번 그려서 보세요. 여기에서 이제 기준봉은 어디가 되냐면 이게 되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정확히 딱 수렴했잖아요. 뭔 말이냐면 올라갔다가 내려왔잖아요. 지금 내려왔죠. 그리고 나서 지금 딱 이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돌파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이제 삼천이백팔십 원이잖아요. 현재 주가가. 이 종목을 떠나서 이제 기술적으로 이러한 패턴을 보여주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네, 기술적으로. 이해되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헬릭스미스가 어떻다 저쩌다라는 게 아니라 그냥 기술적으로 여기까지 올라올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얘가 그동안 보시면 알겠지만 이평선을 단 한 번도 터치한 적이 없어요. 그죠? 여기 백이십이 평선을 터치한 적이 한 번도 없단 말이에요. 기술적 반등이 나왔다 흐르고 나왔다 흐르고 한 상태인데 지금 정확하게 수렴했고 매도 물량도 안 나오고 하단에 이제 거래량 보면은 대부분 양봉이 압도한 상황이죠. 그래서 기술적으로 반등할 가능성이 크다. 뭐 이제 우리가 중요한 건 여기서 이제 뭐 목표가가 중요해요. 목표가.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조만간에 뭔가 이슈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주가를 올릴 만한 이슈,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슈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일 차 목표가는 사천이백 원. 여기까지는 한번 보세요. 사천이백 원이면 여기 되게 기준봉 여기 되겠네요. 여기 사천백칠십 원. 여기가 이제 일 차 목표가고 이 차 목표가는 여기 육천 원이에요. 예. 제가 밑줄 그었을 때 여기를 보고 그은 건 아닌데 여기하고 일, 일치하네요. 그러니까 여기 이 첫 번째에서 이제 기준봉은 여기 얘가 되는 거고요. 이 차에서는 기준봉이 어디가 될까요? 여기가 되겠죠. 네, 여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이렇게, 예, 대응을 하시면 돼요. 일 차는 사천백 원, 이 차는 육천백칠십 원까지 보시면 되고, 네, 오늘 저는 매수를 들어갈 거고요. 여러분들 중에 혹시라도, 예, 이 위에 있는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 기존 구독자님들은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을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공유하는 문자를 받으실 분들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면서 실시간으로 제가 진입하고 청산 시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위로 많은 분들 구독 눌러주시고요. 어, 헬릭스미스 영상이 좀 마음에 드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